그렇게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36번 보시죠. 그러니까 직육면체는 대표적으로 그 곱셈 공식을 적용하기 되게 좋은 그림 상황이거든. 내가 가로 세로 높이를 각각 A, B, C라고 놓으면 곱셈 공식에서 봤던 대부분의 식이 나오게 돼요. 자, 먼저 이 3차원 대각선의 길이가 루트 13이라는 거는 ABC 이용해서 어떻게 표현할까? 이렇게 보조선을 그어주시면은 저 보조선의 길이는 일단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루트죠. 그 다음에 요 길이도 c인데 방금 구한 그 녀석의 제곱 더하기 이 녀석의 제곱이 바로 AG의 길이의 제곱이겠죠. 그거를 표현을 해보게 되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이 3차원 대각선인 루트 13의 제곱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어디서 봤던 내용이죠? 자, 그 다음에 모든 모서리의 길이의 합. 자, 똑같은 종류의 길이의 모서리가 몇 개씩 있다? 4개씩 있다. 모서리가 총 12개가 있다. 그래서 4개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몇이다? 20이다. 따라서 한 개짜리는 몇이다? 5다. 자, 이렇게 둘이 등장했으면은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또이죠. 그래서 이렇게 설명을 해줄 거야. 그 관련 곱셈 공식을 내가 이렇게 써줄 거예요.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은 2승합 더하기 2또이죠. 또이는 AB, BC, CA 요렇게. 지금 겉넓이라는 것은 어떻게 되는 거죠? A 곱하기 B 하면 요 넓이인데 그 넓이가 마주보는 거 두 개씩 있죠. 문제에서 물어보는 그 직육면체의 겉넓이는 또이의 두 배에 해당하는 이거를 구하라는 문제이다. 요거 이해되실까요? 요거. 똑같은 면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두 개씩 있죠. 네. 요거를 구하라는 문제다. 그러니까 요거를 구하라고 하는 문제예요. 얘하고 얘를 이용해서. 자, 얘는 5의 제곱이니까 25 이렇게 나오죠. 그 다음에 요거는 13이죠. 넘겨주면은 요게 12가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답이 12가 됩니다. 그렇게 구해주시면 되겠고요. 답이 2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37번 잠깐 읽어보시죠. 다 와서 오늘은 진도를 안 나가고요. 이제까지 배웠던 거를 이번 주 전체가 다 정리하는 주간을 가질 겁니다.
자, 앞에 봐주세요. 그 본인들이 직접 푸는 거는 우리 클리닉 시간에. 그 다음에 37번은 어떻게 되죠? 37번은 역시 또 전 조건을 볼까요? 자, 그림이 이렇게 부채꼴의 일부분 안에 직사각형이 들어가 있어요. 반지름의 길이가 10이고요. 반지름이 10이고 그 다음에 OPQR 이 직사각형의 넓이가 21이에요. 그때 AP AP 그 다음에 PR RB, 그러니까 요 길이를 구하래요. 요 길이 합을 이렇게 합을 구하는 건데, 역시 또 이것도 변수를 잘 놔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직사각형의 가로 길이하고 세로의 길이를 각각 A하고 B로 놓을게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변수를 설정하는 기준은 두 가지 목적이 있어요. 조건을 활용하는 데 그 목적이 있고, 두 번째가 이제 구해야 되는 목적을 표현하기에 적절한가, 이 두 가지 요건을 다 충족하는지 봐야 돼요. 여기서의 조건은 이 사각형의 넓이가 22라는 걸 이용하면은 AB가 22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파란색으로 표시한 이 길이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죠? 이 길이는 10에서 B를 빼면 요 길이 RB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10에서 A를 빼면 PA의 길이가 되겠죠? 그 다음에 그 사이에 요 길이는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이렇게 되겠죠. 네. 근데 요 녀석은 길이가 몇이에요? 직사각형은 어떤 사각형이지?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잖아요. 요 대각선이 요거하고도 같은데 요거는 원의 반지름이잖아. 그래서 얘가 10이랑 똑같게 됩니다. 똑같으니까요. 결론적으로 내가 구해야 되는 거는 10이 3개니까 30 빼기 A 플러스 B 요 녀석의 값을 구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뭘 이용해서? 이용해야 되는 거 AB가 22인 거 이용해서, 그리고 A하고 B의 그 대각선의 길이가 반지름인 길이 10인 걸 이용해서, 그러니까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10의 제곱인 100인 걸 이용해서. 자, 내가 새 친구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새 친구. 자, 누구냐면은 A 플러스 B의 완전 제곱식의 전개식에서 A제곱 더하기 b제곱 플러스 2ab라면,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ab의 합을 알고 ab의 제곱합을 안다면 ab의 곱을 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얘네 둘을 알면 ab의 합을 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이 새 친구라는 얘기를 썼었어요. 그러니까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그러니까 얘가 지금 얼마야? 100이라는 얘기고, ab가 20이니까 얘가 44라는 얘기니까 144는 12의 제곱이죠. 그래서 여기가 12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변의 길이니까 a 더하기 b가 음수가 될 수는 없겠죠. 그래서 요 답이 18 이렇게 나오는 거다. 네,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다. 문제는 한 4개 정도 끊어가서 4개 정도 한 다음에 예, 여러분들이 선설명 후풀이하는 방식으로 가겠습니다. 혼자 공부할 때 드는 좀 막막함을 줄이기 위해서 이런 패턴으로 가볼게요. 그 다음에 38번 잠깐 읽어보시죠. 네. 다들 문제 자체는 읽어보셨죠? 네. 지금 여러분들한테 이 정도 수업을 듣고서 그 38번 풀어봐 이러면 이걸 푸시면 좀 그냥 머리가 되게 좋은 편인 거예요. 한번 볼게요. 자, 앞에 좀 봐주세요. 지금 주어진 조건은 요건데 3승 빼기 3승을 구하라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약간 생각을 좀 해야 되죠. 3승 빼기 3승을 할 때 내가 한 가지 물어볼 점은 두 가지 방식으로 표현이 가능하죠. 이런 변형식이 있었어요. 3승의 전개식, 그쵸? 자, 요걸로 할지 아니면은 자, 요걸로 할지 위하고 아래 중에서 위 걸로 하는 게 더 좋아요. 왜냐하면 얘는 필요한 게 x-y랑 xy 두 개의 재료밖에 안 필요한 반면에 얘는 필요한 게 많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못한다는 뜻이 아니야. 자, 근데 얘를 알기 위해서 x-y는 알고 있는데 xy를 모르죠. 여기 뭐야? 얘네도 새 친구 관계죠. 자, x-y의 전개식을 써볼까요? 그러니까 변형 공식은 그러니까 이런 거잖아요. 요거 전개식을 그냥 이렇게 쓴 게 원래 곱셈 공식이었다면 변형 공식은 이제 얘를 중심으로 다 넘겨서 쓰는 건데 굳이 그 넘긴 형태를 꼭 기억 안 해도 돼요. 그냥 이렇게 써놓고 여기서 빈칸 채우기 방식으로 가도 예, 지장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다가 얘하고 얘를 알면 얘를 구할 수 있는 그런 새 친구 관계죠. 예, 그래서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제곱하면 36이고 요거는 8이니까 마이너스 2xy죠. 자, 넘겨주면은 몇이야? 28인데 그래서 따라서 xy는 마이너스 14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한번 좀 생각을 해줘야 되고, 자, 그거를 여기다가 대입해 주시면은 x-y의 3승은 6의 3승이겠고요. 자, 내가 왜 6의 3승을 계산 안 하고 이렇게 썼는지는 보시면 알게 됩니다. 자, 마이너스 3 곱하기 14에다가 자, 6 이렇게 되겠죠.
근데 여기 3하고 2가 보이니까 6의 제곱으로 이렇게 묶어주시면 계산이 훨씬 쉽게 가능합니다. 6을 두 개 묶었으니까 6이 한 개가 남겠고, 자, 여기 6 하나 날라가고 3하고 2 날라가면은 7이 남겠죠. 그래서 답이 마이너스 36 이렇게 계산이 훨씬 쉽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안 하시면은 요걸 다 3승 전개해서 다 곱한 다음에 힘들게 힘들게 계산을 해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실제 실전에서는 이런 거 생각 안 나서 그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할 줄도 뭐 알면은 뭐 나름대로 방법이 되지만 저런 것들도 생각을 해 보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2번 봐볼게요. 2번 38번에. 자, 이건 내가 언젠가 얘기했던 거죠. 1승합이랑 2승합을 알려줘 놓고서 우리는 곱셈 공식으로 배우지도 않았는데 5승합을 구하래. 근데 이거를 우리가 이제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 과정을 잘 봐봐. 그래서 여기 나온 문제 중에서 얘가 조금 이제 어려운 편에 속하는 난이도로 보여요. 일단 5승을 구하는 방법은 자, 위에서부터 내려오면 자, 이거를 전개하는 과정에서도 이 모양이 드러나기도 하고요. 이렇게 2승합이랑 3승합을 곱하는 과정 속에서도 저기 드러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둘 다 공통점이 A의 5승, B의 5승이 전개식의 항으로 나온다라는 점이에요. 나머지 항들도 있죠. 얘는 A 4승 B, A, B 4승. 그래서 AB로 묶어주면은 여기 또 4승합이 필요해요. 그래서 요걸로 갈 건지 아니면은 얘는 A제곱 B 3승, B제곱 A 3승이니까 AB 제곱으로 묶여서 A 플러스 B. 자, 이렇게 두 가지 루틴이 있는데 얘가 조금 더 좋은 것으로 보여요. 네. 그러니까 요겁니다. 그럼 선생님 7승, 8승도, 7승합, 8승합도 구할 수 있나요? 네, 이론적으로는 다 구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게 왜 그런지를 봐보시면은 여기서는 이제 새 친구가 작용을 하죠. A 플러스 B의 전개식을 보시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플러스 2AB잖아? 근데 요게 이제 2의 제곱이니까 4고 얘가 6이니까 얘를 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얘네 둘이 알면 얘를 알 수 있으니까 또 새 친구 관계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다가 이제 대입해서 구할 수가 있겠죠. 구할 수 있겠고, 그러니까 4승을 구하느냐, 여기 3승을 구하느냐 그 차이긴 한데 어떤 길로 해도 난 요 아래 걸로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럼 AB가 몇인가요? 여기서 계산해 주시면은 마이너스 1이 나오거든요. 이렇게. 근데 요거를 그래서 내가 지금 구해야 되는 게 뭐예요? 얘를 알고 싶은 거잖아. 나머지 것들을 다 알아야 되겠죠. 근데 여기 제곱합 알고 있고 1승합 알고 있고 이거 알고 있고 3승합을 모르죠. 그래서 이거를 구하는 과정이 또 필요합니다. 그래서 문제가 상당히 복잡하죠. 예.
자, 저 3승합은 이제 이렇게 구하시면 되죠. 이런 식으로 3승합에 대한 변형 공식을 직접 외우셔도 괜찮고요. A 플러스 B의 3승에 마이너스 3AB. 자, 이게 기억이 안 나시면 그 3승합의 전개식을 그냥 써주셔도 괜찮아요. 그러면은 이거 어떻게 되죠? A 플러스 B의 3승은 그 8이고요. AB가 마이너스 1이었으니까 이거 3이니까 요거 2니까 14 이렇게 나오게 되죠. 네, 이제 다 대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2승합이 얼마냐면 6이었고요. 3승합이 얼마냐면은 14라고 구했어요. 그거는 내가 알고 싶은 네모 더하기 이거 제곱하면 1이고요. 1승합은 2죠. 자, 이렇게 되겠죠. 그럼 요게 84니까 따라서 네모는 82. 네, 이렇게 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좀 복잡하죠. 네. 자, 그럼 일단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그 연습장에다가 39번을 내가 풀어주고 바로 여러분들한테 풀게끔 할 겁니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이제 어느 정도 궤도에 올라오시면 이제 이렇게 3x3 체제로 가도 괜찮은데 1x1으로 갈게요. 자, 이런 연산을 이 문제 안에서만 적용을 하는 겁니다. A, B 하고 이렇게 꺽쇠 괄호를 하게 되면 얘네끼리 이런 계산을 해 라는 의미야. 그래서 요 녀석과 이제 요 녀석을 요런 모양새 우리 해봤던 적 있죠. 다시 말해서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의 제곱, 그 다음에 저거 둘이 곱한 거, 그 다음에 여기 거 제곱. 자, 이렇게 되는데요. X의 계수를 묻고 있어요. X의 계수. 이렇게. 근데 이거는 사실 내가 설명을 위해서 이렇게 다 쓴 거지 다 쓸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여러분 상식적으로 요거 제곱해서 x1승이 나올 수가 있나요? 못 나오거든요. 이거 x4승, x제곱, x3승이기 때문에 얘는 사실 애초에 써줄 필요도 없어요. 자, 그럼 여기서 x의 계수를 알아보는 방법은 내가 전개를 바라보는 새로운 눈을 길러드렸죠. 각각 아프리카의 부족이라고 보시는 방법으로. 그렇죠? 자, 이 두 식을 곱했을 때 다 전개할 필요 없이 어떻게 해야지 x의 1승이라는 녀석이 나올 수가 있죠? 여기서 x제곱이 나오면 돼요, 안 돼요? 그럼 여기는 기회조차 없죠. 여기서 x가 나오면 어떤가요? 얘는 3승이랑 2승밖에 나올 수가 없죠? 여기는 무조건 1이 나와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x가 나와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는 x, 1x가 나오게 됩니다. 요 식에서는요. 이런 식으로 다 설명했던 거고요. 자, 이거의 제곱은 이제 x, 똑같은 녀석이 이렇게 두 개가 있는 건데, 자, 이 두 개의 곱에서 그 x의 1승은 어떻게 나올 수가 있나요? x제곱이 선택이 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럼 어떤 걸 골라도 이제 x 2승 붙었을 테니까 안 되고요. x가 골라졌으면 1이 골라져서 1x, 1이 골라졌으면 x가 골라져서 1x, 그래서 2x가 나오게 됩니다. 딱 나온 전개식에서 내가 필요한 것만 추려서 볼 수 있어야 됩니다. 답이 3x가 나오게 되죠. 답이 3입니다. 그래서 네, 이런 것들이 이제 이렇게 쓰이게 되고요. 자, 2번까지, 딸린 문제 2번까지 보시고 바로 여러분들 바로 풀어보시죠. 자, 2번. 자, 이번에는 여기 두 식의 3승 빼기 3승의 거기서 x 3승의 계수를 구하여라. 그럼 이거 힘들게 또 여러분들이 너무 이렇게 모범적으로 규칙 잘 지켜주시면은 이거의 3승에서 요거의 3승 뭐 이렇게 계산을 하시는데, 물론 이제 요 상태로 어떻게 하셔도 돼요? 요 상태 고지고대로 조금 힘들지만, 아, 여기서는 x 3승의 계수가 마이너스 1이겠구나. 여기서도 한번 잘 찾아봐야지 할 수도 있는데 더 좋은 방법이 있어요. 이거는 우리가 인수분해 공식에서 봤던 거니까 a 3승 빼기 b 3승을 이렇게 보면은 나올 수 있는데 좀 힘들고요. 나올 수는 있어요. 자, 이렇게 해갖고 계산하면은 어때요? 난 얘가 조금 더 편할 것 같은데. 자, 왜냐하면은 이렇게 지워지는 모양새가 보이잖아. 자, a 빼기 b를 하시면은 x 3승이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자, 그럼 생각해봐. 여기 x 3승이 나와버렸어. 그럼 이 전체 전개식에서 x 3승이 나오려면 여기서는 뭐가 나와야겠니? 지금 얘랑 얘랑 똑같죠? 근데 얘가 x 3승이야. 그럼 내가 여기도 어떤 다항식의 덧셈 뺄셈이 있을 텐데 거기서 뭐에만 관심을 두면 되는 거니? 그래서 여기서 x가 나왔어요. 그럼 걔는 얘 때문에 어서와 x 4승이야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x 3승이 나오려면 여기서 무슨 항이 나와야 돼? 그럼 자, 상수항이 나와야 되겠죠? 여기서 만약에 3x제곱이 나오면은 너 사실 3x제곱이 아니라 3x 5승이야 이렇게 되잖아. 그래서 내가 이제 요 규칙대로 여기다가 써줄 건데 사실은 상수에만 관심이 있다고요. 그러니까 a를 제곱하면은 거기서 상수만 관심이 있으니까 4 곱하기 4 해서 16만 관심이 있고요. 그 다음에 b를 제곱하면은 16만 관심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얘네 둘이 곱하시면은 상수끼리 곱한 16만 관심이 있어서 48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이거 그러니까 그 고등수학의 이제 주 목적은 너네가 얼마나 야무지게 더 이상적인 방법으로 문제를 푸느냐인데, 그러니까 이거를 완전 이제 우리가 이제 무대포 정신으로 풀면은 진짜 이거를 싹 다 전개하면서 막 한 3시간 걸려요. 3시간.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방법이라는 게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바로